안녕하세요. 조용히 형제입니다. 복음 시리즈 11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물론 그동안 계속 중요한 내용을 다뤘지만 이 오늘의 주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헷갈리거나 또 오해하시는 경우도 많은 내용이라 혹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셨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네요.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이 오늘의 본문이고 우리가 함께 질문하고 대답해 볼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구원을 선한 행위로 이룰 수 있을까? 우리가 구원을 행위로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에서 바울 사도께서 에베소 교회 성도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이 격언 들어보셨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게 미국에서 많이 유명해진 격언이기도 한데요. 흥미롭게도 조지 바나 리서치 어소시에이트에 따르면요, 80% 정도의 미국인들이 이 격언이 성경에 있다고 믿고 있어요. 물론 이 격언은 성경에서 기인하지 않았습니다. 이 격언은 처음에 어디서 기인했냐? 바로 이솝 우화에서 기인했습니다. 이솝 우화의 한 장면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The gods help them that help themselves. 그러니까 신들은 자신을 돕는 자들을 돕는다라는 말이었고요. 그리고 한 그리스 철학자는 또 이렇게 말했어요. Try first thyself and after call on God. 이게 무슨 뜻이냐? 너가 먼저 해보고 안 되면 그때 하나님께 여쭤봐, 해달라고 부탁해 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격언의 원리를 성경에 적용할 수 있느냐? 그것이 좀 문제긴. 물론 이 격언의 원리가 성경의 가르침과 완전히 동떨어진 것은 아니에요. 왜냐? 야고보서 4장 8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자, 격언에 나온 원리와 비슷한 내용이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더 가까워지실 것이다. 아주 귀한 약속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구절이 구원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올 때 사용할 수 있는 구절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서 4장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쓰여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욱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쓰여진 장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구원에 이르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위의 격언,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의 격언의 원리는 맞는 걸까요? 오늘 에베소서 2장을 통해서 한번 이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요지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에베소서 1장 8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8절을 통해 알 수 있는 첫 번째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라고 나오죠. 자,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무슨 뜻이냐? 로마서 3장 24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자, 하나님의 은혜가 무슨 뜻이죠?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 보시죠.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칭함을 받는 것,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고 인정받는 그 구원의 단계에 이르는 일이 바로 은혜로 값없이 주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은혜는 바로 값없이 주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것을 치러서 받을 수 있는 게 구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은혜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진리는 무엇이냐? 이 구절을 통해서요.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자, 그래서 8절 또 바울 사도가 말씀하시죠. 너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자, 믿음을 통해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라고 또 지난 시간 전에도 여러 차례 배우기도 했죠. 로마서 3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울 사도가 말씀하시죠. 이 예수님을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가 죄 때문에 끊어졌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화목제물로 받아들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평을 누리기 위해 그 갈 수 있는 통로, 하나님과의 화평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통로는 바로 뭐를 통해서냐? 바로 믿음으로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화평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죠. 그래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이 이거죠.
이 구원은 우리에게서 나지 않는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그래서 구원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은 우리 자신에게서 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앞에 있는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냐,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냐, 이렇게 토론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중요치 않아요. 왜냐하면 그것이 믿음이 되었든 그것이 구원이 되었든 어쨌든 두 개 다 필요한 겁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 믿음이 있다는 것이고요. 믿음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우리가 받는 구원은 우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믿는 믿음 또한 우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대체 왜 우리는 구원과 믿음을 이룰 수 없냐? 바로 에베소서 같은 장 2장의 1절에서 3절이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말하고요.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자, 보세요. 우리가 영적으로 죄 가운데 죽어 있었고요. 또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랑하고 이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어요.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자, 우리가 육체의 원함을 따르며 우리가 누구의 자녀였다고 말하고 있죠? 바로 진노의 자녀, 바로 사탄의 자녀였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고 또한 영적으로 너무나 부패하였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이거죠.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혹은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얻기 위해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분이 누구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그것을 이룰 수 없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수 있기에 우리는 구원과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이해해야 할 요지는 이것입니다. 구원을 위해 선한 행위가 필요하지 않다. 자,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선한 행위를 열심히 해서 이 구원을 이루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9절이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의 구원이 여러분의 행위에 달려있지 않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로마서 3장 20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러니까 율법을 지킴으로 그의 앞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지금 바울 사도가 하는 말은 이겁니다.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율법을 완전히 지켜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의를 이룰 수가 없다. 그러하기에 이 땅에 그 누구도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에 합당한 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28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자, 보세요. 다시 나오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행위로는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러하기에 율법을 우리 대신에 완벽하게 지키셔서 우리 대신에 완전한 의를 이루실 분이 필요한 겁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또한 우리가 그분을 믿음을 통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받을 수 있다라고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11장 6절에 보면요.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의 구원이 은혜로 되는데 만약 우리의 구원이 행위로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구원은 은혜로 주어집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해서 어떤 것을 이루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해서 선한 행위를 해서 구원을 얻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주시는 구원은 언제나 은혜로 주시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우리의 행위로는 그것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1장 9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또 나오죠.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고 오직 자기의 뜻, 하나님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자신의 백성인 자들을 선택하셨고 또한 그들에게 은혜로서 구원을 선물로 주신다라고 지금 바울 사도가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디도서 3장 5절에 보면요. <clears throat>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또 나오죠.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중생의 씻음은 거듭남을 말합니다. 다시 태어나며 거듭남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이룬 것이 없고요. 이룬 부분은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과 성령을 통해서 이루신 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다 라고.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행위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자랑할 수가 없어요. 로마서 3장 27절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바울 사도가 말하죠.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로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자랑할 수 없다면 무엇을 자랑해야 할까요? 우리가 왜 구원받는지 그 이유를 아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는 걸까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잠깐 보죠. 이사야서 43장 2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죄의 용서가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요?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에요. 이사야서 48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유는요, 궁극적으로 우리의 기쁨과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시지만 궁극적 목적, 우리의 구원의 궁극적 목적은 바로 자신의 영광입니다. 또 에스겔서 20장 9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 땅에서 구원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자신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아니하고 자신의 이름이 영광받기 위해서. 자, 동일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하나님을 자랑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행위로, 선한 행위로 받지 않기에 선한 행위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세 번째 요지를 공부하죠. 구원은 선한 행위를 위한 것이다. 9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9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구원을 위해 선한 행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구원은 선한 행위를 위한 것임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가 선한 행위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앞으로 선한 행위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고 난 후에요. 그렇다면 구원 이후에 왜 우리는 선한 행위를 해야 할까요? 에베소서 5장 8절 이렇게 나오죠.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자, 9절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이 지으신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신 피조물이라고 말하고 있죠. 또한 5장 8절에서 우리는 이제 빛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로서 어둠의 일들을 멀리하고 빛의 일들을 행해 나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거룩한 일을 행하는 것은 사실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선한 행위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만 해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우리가 세상의 소금으로서 빛으로서 선한 일을 행할 때 그 영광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간다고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 거룩한 일들, 선한 행위를 함으로 다른 이들을 돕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이든 아니시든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왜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선한 일들을 행하지 않고 세상에 손가락질 받는 일을 행할까? 과연 그들이 정말 그리스도인들일까? 자, 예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7장 17절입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자, 여러분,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선한 행위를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행위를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우리가 썩은 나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바로 여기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과거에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했기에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히 그리스도인이고 천국에 갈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의 삶을 보면 거룩함이 없어요. 선한 행위가 없어요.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절대 영광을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의 삶을 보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라. 그들은 구원받은 이들이 아니다. 그들은 참된 빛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조심해서 하셔야 될 부분인데, 제가 선한 행위를 하셔서 구원을 이루거나 구원을 지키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구원을 참되게 받으시고 거듭나신 분들이시라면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선한 행위를 위해 최선을 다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 선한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 받았기에 선한 행위를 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선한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선한 행위를 하는 것이에요. 자녀가 부모를 닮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여러분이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나랑 생긴 것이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행동하는 것도 완전히 달라요. 그러면 여러분, 이건 고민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왜 아이가 부모를 하나도 닮지 않았을까? 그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참되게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해 나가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행위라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 요약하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은혜, 그것은 값없음을 의미하고요. 우리는 오직 구원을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배웠습니다. 고로 우리는 우리의 선한 행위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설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과연 그것이 맞는 것이냐라고 질문을 드렸는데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구원에 해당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절대 우리 스스로를 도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도울 수 없음을 하나님께 인정해야 해요. 그것이 구원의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여러분이 구원에 이르시고자 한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를 도울 수 없음을 하나님께 인정하고 나아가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선한 행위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선한 행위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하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여전히 선한 행위를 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의 궁극적 목적은요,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선한 행위를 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영광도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가 구원받은 궁극적 목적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나의 안위와 나의 행복을 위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구원받은 것이구나. 그렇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내가 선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행해 나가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은혜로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아직도 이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셨다면 오늘이 여러분의 구원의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구원을 여러분 자신의 행위를 통해 이루려고 노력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새벽 예배 열심히 참석하고 십일조 열심히 하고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이 나 기뻐하셔서 구원해 주시겠지, 그렇게 막연히 생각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런 행위는 하나님께서 증오하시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행위를 통해 구원받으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바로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에베소서 2장 9절에 뭐라고 했죠? 구원은 우리에게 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자랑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 참되게 구원받은 사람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단 한 분입니다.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자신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그 귀한 복음의 원리, 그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참되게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고 값없이 구원을 받는 것이고, 또한 내 자랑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랑을 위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랑, 하나님 자랑을 위해 구원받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음을 인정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치르신 희생을 통해 구원받음을, 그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알고 계시다면, 고로 여러분이 구원에 이르셨고 또 그리스도인이시라면 여러분들에게 이 질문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계신가요? 에베소서 2장 8, 9절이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많은 분들이 암송도 하시고 인용도 하시는 구절이죠. 왜냐하면 구원은 행위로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9절에서 멈춰요. 그리고 10절까지 가지 않죠. 근데 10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8절, 9절이 중요한 만큼 10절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 어떠한 행위도 필요하지 않지만 구원을 이루고 난 후에, 구원을 얻고 난 뒤에 선한 행위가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의 목적이 바로 선한 행위를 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선한 행위를 위한 피조물로 창조하셨음을 10절이, 에베소서 2장 10절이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세요. 이 복음의 진리도 실제로 바르게 고백도 하세요. 하지만 내가 살다 보니 바쁘기도 하고 또 세상도 또 즐기기도 해야 하고 성공도 해야 하니까 나 구원받은 걸로 만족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좀 덜 노력할게요. 구원받았으면 됐죠. 뭐 보상까지 바라지도 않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7장 예수님 말씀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그 나무의 뿌리의 상태를 뭐를 통해 알죠? 바로 그의 열매, 그 나무의 열매로 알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 이 거룩의 열매, 이 선한 행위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단순하게 나는 구원을 받았지만 앞으로 보상은 필요 없어요 라고 그렇게 단순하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착각하고 계실지도 몰라요. 어쩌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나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이 선한 행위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에요. 선한 행위를 통해 구원을 받진 않지만 이 선한 행위가 우리가 참되게 구원받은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할 수 있는 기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하기에 우리가 우리 삶을 계속해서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자식인가를 계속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부모님 아래에서 이렇게 자라나시고 사춘기를 지나고 어른이 됐는데 아무리 비교를 해봐도 여러분이 아빠랑 여러분의 아버지와 닮은 부분이 없어요. 여러분의 어머니와 닮은 부분이 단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내 형제들과 내가 같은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 DNA가 우리 가족들의 DNA와 다른 DNA가 아닌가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될 문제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지금 많은 교회 안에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님에도 자녀라고 착각하고 앉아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이 그분이 되지 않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돌이켜 보십시오. 내가 내 자신을 위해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는가? 내 영광을 위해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있는가? 그것이 여러분의 구원의 척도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